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어, 꽝시폭포에 왔습니다. 꽝시폭포를 삼 단계까지 올라갈까 했는데 어, 엔트리가 막혀 있더라고요. No entry라고 되어 있어서 못 올라가게 되어 있더라고요. 어, 이쪽 길로 올라가면 올라갈 수 있는 것 같다고 얘기도 하는데 아, 너무 돌아가고 멀어서 그리고 시간이 좀 많이 늦었더라고요. 코끼리 체험하고 그 다음에 레스토랑 폭포 또 들렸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벌써 두 시 반이 넘어서 너무 늦어서 어, 여기 일 단계에서만 그냥 구경하고 수영하고 가기로 했습니다. 아, 지금 앞에 보시는 게 이제 꽝시폭포고요. 일 단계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어디나 물이 제일, 물이 하다, 하류라 제일 많아서 약간 비 때문에 좀 안 보이는 것도 있긴 한데 그래도 상당히 역시 루앙프라방에 있는 폭포 중에서 가장 큰 폭포라 관광객들도 많고 중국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중국인들이 정말 상상외로 많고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물보라 때문에 카메라 촬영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와, 엄청나네. 와. 네. 물보라가 굉장히 심해서 약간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폭포가 그래도 가장 크고 볼만하네요. 그럼 한 번쯤 와, 와보시면은 재밌는 또 멋있는 광경도 보고 가실 수 있으니까 한 번쯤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번 영상에서 봐요. 안녕.